자, 617 스핀바이크 조립 진행해 주실 거고요. 자, 가장 먼저 구성품 먼저 확인해 주신 후에 조립을 진행해 주시는 게 좋습니다. 그리고 배터리 같은 경우에는 저희가 포장을 배치할 때 이 제품의 하단 프레임 쪽에 부착이 되어 있으니까 이 부분까지 꼭 참조해 주시고요. 가장 먼저 앞뒤 지지대 조립을 진행해 주실 거고요. 자, 가장 먼저 진행은 뒷지지대 먼저 해주시는 게 좋습니다. 자, 제품 앞보다는 뒤쪽이 가볍기 때문에 자, 뒤쪽을 먼저 결합해서 균형을 맞춰주신 후에 앞부분을 조립 진행해 주시면 됩니다. 자, 제품 살짝 들어서 자, 지지대 결합을 진행해 주시고요. 자, 가장 먼저 자, 평평한 평와셔를 결합해 주시면 되고요. 자, 그 다음으로 중간이 분할되어 있는 이 스프링 와셔를 결합해 주시고요. 자, 마지막으로 너트로 결합을 마무리 해 주시면 됩니다. 자, 뒷지지대 조립하시고 앞지지대 조립 진행해 주시면 되고요. 살짝 들어서 결합해 주시고요. 마찬가지로 자, 평와셔, 자, 스프링 와셔, 자, 너트 순으로 결합해 주시면 됩니다. 자, 다음으로 안장을 조립을 진행해 주실 거고요. 자, 안장 조립 전에 가장 먼저 진행해 주실 거는 이 안장 슬라이딩이 잘 이루어지는지 확인해 주시는 게 좋습니다. 저희가 이 안장의 흔들림을 조금 최소화하기 위해서 아주 작은 간격만 두도록 설계를 했기 때문에 자, 혹시나 이 안장이 뻑뻑해서 잘 슬라이딩 되지 않으시면 저희가 기본적으로 같이 제공해 드리는 오일로 자, 살짝만 도포해 주셔도 됩니다. 살짝 안에만 스며들 수 있도록 살짝만 도포를 해주시고요. 자, 왔다 갔다 몇 번 해주시면 정상적으로 아주 쉽게 이 안장 슬라이딩을 해주실 수 있습니다. 조절 레버를 결합을 해주시면 되고요. 다음으로 안장 이 뒤편의 홈에 맞춰서 결합을 해주실 건데요. 지금 안장 보시면 이 좌우측에 너트가 하나씩 있는데 이 너트를 고정해 주실 건데요. 이 너트 고정해 주실 때 좌우 밸런스를 맞춰 주시면서 조여 주시는 게 좋습니다. 자, 우측을 한 바퀴 돌렸으면 좌측도 한 바퀴 돌리는 식으로 해서 좌우 번갈아 가면서 조여 주시는 게 좋고요.
자, 안장이 고정이 어느 정도 됐을 때는 안장의 각도라든지 지금 좌우 밸런스를 맞춰 주시면서 자, 마무리하면서 이 너트를 고정해 주시면 됩니다. 다음으로는 핸들 부분 조립을 진행을 해 주실 거고요. 자, 지금 핸들 기둥 쪽에 보시면 은색으로 된 보강판이 배치되어 있습니다. 그대로 끈 잡아당겨서 제거해 주시면 되고요. 자, 이 보강판은 이 브라켓의 파손을 막기 위해서 사용되는 용도니까요. 조립이 진행되고 마치셨을 때는 이 보강판은 폐기해 주셔도 됩니다. 보강판을 제거하셨다면 기둥을 결합을 해 주실 건데요. 자, 지금 레버 보시면 나사산 한 3개에서 4개 정도에 나오게끔 풀어둔 상태고요. 자, 이 상태에서 자, 레버 당겨주시면 이 안쪽에 핀이 들어가게 되어 있습니다. 자, 들어간 상태에서 자, 결합해 주시고요. 자, 핀이 딱 타공에 맞았을 때는 지금처럼 쏙 들어가게 됩니다. 자, 확인해 주시고요. 자, 그리고 안장대와 마찬가지로 혹시 이 슬라이딩이 원활하지 않으시면 이 바깥쪽에 이 사이에 자, 오일 살짝만 주입해 주시고요. 자, 당긴 상태에서 그대로 자, 몇 번 이동해 주시면 더 손쉽게 이 조절을 진행하실 수가 있습니다. 자, 타공이 맞은 상태에서는 자, 레버를 돌려서 고정을 해주시고요. 자, 이 상태에서는 당겨도 더 이상 빠지지 않습니다. 자, 다음으로 이 위쪽에 핸들을 조립하시기 전에는 이 볼트의 와셔를 미리 결합해 두시는 게 조립하실 때 조금 더 쉽게 하실 수 있습니다. 자, 타공에 맞춰 주시고요. 자, 네 곳 모두 손으로 가조립하신 후에 그 다음에 공구로 조여주시면 됩니다. 자, 핸들 커버는 그대로 위치에 맞춰서 꼭 눌러주시면 됩니다. 자, 계기판을 조립하시기 전에는 반드시 배터리 먼저 결합을 진행해 주실 거고요. 뒷면에 보시면 배터리 커버 열어주시고요. 극성에 맞게 결합해 주시고 커버 닫아주시면 되는데요. 자, 저희가 조립한 이후에 혹시 추후에 배터리가 수명이 다해서 교체를 진행해 주실 때도 이 계기판을 먼저 분리를 해 주시고 그 다음에 배터리를 교체해 주시는 게 맞습니다. 자, 그리고 계기판 뒤편에 보시면 볼트가 결합되어 있고요.
자, 볼트 제거하고 자, 그대로 결합을 진행하겠습니다. 자, 계기판 조립하실 때는 너무 강하게 조립 진행하지 않으셔도 되고요. 자, 지금처럼 잘 고정이 될 정도까지만 조여주시는 게 좋습니다. 자, 계기판 조립을 마치신 이후에는 이 본체에서 나오는 센서선을 이 계기판 뒤쪽에 센서라고 표기된 부분에 자, 결합을 해주시는 겁니다. 자, 다음으로 페달 조립 진행해 주실 거고요. 자, 페달 조립 진행하실 때 한 가지 확인하실 부분이 이 산 안쪽에 보시면 R과 L이라는 좌우 표기가 되어 있습니다. 자, 이 부분 확인해 주시고요. 자, 크랭크에도 보시면 좌우 표기가 되어 있습니다. 우측은 우측끼리, 좌측은 좌측끼리 결합을 진행해 주셔야 하고요. 자, 그리고 이 스티커 꼭 확인해 주셔야 합니다. 좌측과 우측이 조여주는 방향이 다르기 때문에 꼭 스티커 따라서 조립을 진행해 주시면 됩니다. 자, 우측은 지금 시계 방향으로 조립하게 되어 있습니다. 그리고 페달은 아주 강하게 조여주시는 게 좋습니다. 좀 느슨하게 조여지면 나중에 이 부분에서 소음이 발생할 수 있기 때문에 최대한 강하게 조여주시는 게 좋습니다. 자, 좌측 페달도 마찬가지로 이 L과 L이라는 같은 방향 표시 확인해 주시고요. 자, 이번에는 시계 방향이 아니라 반시계 방향으로 조립을 진행해 주셔야 합니다. 자, 마찬가지로 조립은 강하게 해주시면 되고요. 자, 저희가 제공해드리는 이 조각 매트로는 각 끝에 네 군데 받쳐주시면 됩니다. 자, 바닥과 닿는 부분에 제품 살짝 들어서 배치해 주시면 되고요. 자, 혹시 바닥면이 평평하지 않아서 수평이 맞지 않을 때는 이 제품의 지금 하단에 보시면 각 끝에 캡이 장착되어 있습니다. 자, 지금 캡을 풀어주면 길이가 늘어나게 되고요. 다시 조여주면 길이가 다시 감소하게 되니까 이 부분 참조하셔서 수평을 맞춰주시면 좋을 것 같습니다. 자, 안장 조절 같은 경우에는 이 전후 조정은 안장 바로 하단에 레버를 풀어주셔서 조정을 진행해 주시면 되고요.
자, 고정해 주실 때는 다시 조여 주시고요. 자, 그리고 높낮이 조절 같은 경우에는 지금 레버를 절반 정도까지만 풀어주신 상태에서 자, 당겨서 타공에 맞춰주시면 자, 조절이 되고요. 이 상태에서 지금은 유격이 조금 있기 때문에 더 완전히 조여주셔서 자, 고정이 잘 이루어지게 진행해 주시면 됩니다. 자, 강도 조절 같은 경우에는 이 핸들 바로 하단에 있는 강약 조절기를 통해서 진행을 해주시면 되고요. 자, 우측으로 자, 시계 방향으로 돌릴수록 자, 부하가 강해지게 되고요. 자, 좌측 반시계 방향으로 돌릴수록 부하가 적게 운동이 되는 상태로 사용하실 수 있습니다. 자, 그리고 제품을 사용하시다가 자, 제품을 회전을 정지하고 싶으실 때는 자, 가운데를 눌러주시면 브레이크 기능도 같이 하고 있으니까 자, 꼭 참조해 주셨으면 좋겠습니다. 제품이 이 패드와 휠이 맞닿는 제품이다 보니까 자, 중간중간 사용하시면서 자, 오일 주입을 하기 위해서 제공해 드리고 있고요. 자, 오일 사용 방법은 지금 자, 강도를 조절해 주셔서 자, 떨어졌다가 지금 막 휠에 닿을랑 말랑한 상태로 놔주시면 되고요. 앞쪽에 오일을 자, 뿌려주시면서 자, 페달을 같이 돌려주시는 겁니다. 자, 지금 보시면 오일이 충분하게 도포가 되어 있고요.